경기도 의왕시에서 이번 주말 철도 축제가 열립니다. 철도 중심 도시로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의왕시의 김성제 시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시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는 4월과 5일입니다.
네, 네,
주말과 어린이날 철도 축제가 열린다고요. 시장님께서 직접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저희 의왕시에서는 이제 왕송호수가 있잖아요. 백원호수 왕송호수가 있는데 왕송호수 일원에서 매년 5월 4일, 5일 양일간을 걸쳐가지고 철도 축제를 개최합니다.
네.
전국에서 유일하게 철도를 테마로 한 그런 철도 축제인데요. 지금까지 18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매년 해를 거듭할수록 수도권의 많은 시민들이 우리 철도 축제장에 오셔가지고 다양한 체험 행사를 즐기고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그 인근에 있는 왕송호수는 이제 최근에 수도권의 관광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 아시는 호수를 순환하는 레일바이크가 있고, 그리고 이제 짚라인 위에서 타고 되는 짚라인도 있고, 그리고 또 예약이 힘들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있는 왕송호수 이 캠핑장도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인근에 철도박물관과 저류생태과학관이 있는데 이번에 철도 축제 때 청소년들이 다 무료로 개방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지금 이제 대표적인 프로그램 소개까지 해주신 거죠.
네,
정말 뭐 이번 주말에 이제 어린이날도 있고 어디를 갈까 고민하시는 분들 이곳을 바로 찾으시면 되겠다.
네,
오늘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이렇게 철도를 주제로 축제를 열게 된 계기가 있었을까요?
이제 우리 의왕시 그 부곡동에는 이제 철도와 관련된 많은 기관들이 군집해 있습니다. 한국철도대학이 이 교통대학으로 이렇게 탈바꿈을 했고, 그리고 KTX 기술 개발하는 철도기술연구원도 있고, 그리고 철도 차량을 만드는 현대로템과 그리고 이 철도공사 인재개발원 등 다양한 이제 기관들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 의왕시가 10여 년 전에 철도 특구로 이 중앙정부도 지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 철도 박물관은 이 120년의 우리 역사를 자랑하는 철도를 한눈에 볼 수가 있고, 특히 이번에 이제 철도 축제 때 철도 박물관에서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특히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은 디젤 기관차에 이렇게 운전석에 앉아가지고 직접 시뮬레이터로 이렇게 운전까지 해보는 그런 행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마지막에 이제 저희들이 또 폐막 공연 때 이제 다양한 또 행사를 하고 있는데, 특히 홍진영 그리고 정동화, 홍진영과 이 정동화 인기 가수도 이렇게 초대를 해가지고 행사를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행사를 통해 가지고 우리 지역에 이제 상권이 살아나고, 특히 인근에 이제 부곡 도깨비시장이 있거든요.
네.
도깨비시장도 많은 시민들이 찾아서 굉장히 상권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네.
뭐 이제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의왕시 뭐 철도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름처럼 철도망이 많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자, 앞으로 확충 계획 어떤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우리 의왕시가 현재 전국의 229개의 자치단체 중에서 살기 좋은 도시 6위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교육과 복지, 문화예술 다방면에 이렇게 발전을 하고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이제 철도가 지하철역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국철 1호선 의왕역 하나밖에 없는데, 그래서 많은 시민들이 철도를, 지하철을 빨리 확충해 달라는 것이 오랜 숙원 사업이었고, 그래서 우리 시가 그동안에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최근에 세 개의 복선 전철 사업이 동시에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인덕원 동탄선, 인덕원에서 이제 동탄까지 이제 가는 이제 복선 전철 사업이 추진이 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월곡판교선, 죄송합니다.
네.
경강선에 월곡판교선이 있는데 월곡판교선이 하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GTX 신노선 의왕역 정차하는 이제 사업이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GTX 신노선의 경우에는 지난 1월 25일 날 공적인 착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인동선과 월판선은 지금 행정 절차가 진행 중에 있는데 아마도 금년 6월이나 7월 중에 공사가 착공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이제 공사가 대개 이제 5년 동안의 이제 기간을 거쳐가지고 공사가 다 끝나면은 2029년도쯤에 개통이 될 텐데, 그때쯤 되면은 현재 한 개의 전철역에서 추가로 4개의 전철역이 생깁니다. 첫 번째로는 계원대학교역, 오전역, 의왕시청역, 그리고 청계 백원호수역이 추가되는데, 그때쯤 되면은 우리 의왕시의 교통 편의가 굉장히 좋아지고 그때쯤 되면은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네, 정말 뭐 숙원 사업이었던 만큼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지난 3월이었습니다.
네, 네, 네,
이 3월 발표된 경기도 철도 기본계획에 위례 과천선 남부 연장안이 반영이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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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큰 소식이죠.
정말 뭐 의왕시로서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위례 신도시에서 이 과천 정부청사역까지 연결되는 경전철 이제 사업인데, 여기에서 더 나아가지고 우리 의왕시로까지 그 노선 연장을 시켜가지고 의왕의 내손 이동 그리고 백원호수 오매기를 거쳐서 의왕역까지 연장을 하고 최종적으로 3기 신도시인 안산의 반월역까지 연장시키는 이런 사업입니다. 제가 민선 8기 의왕시장으로 취임을 한 직후부터 이 사업을 구상을 해서 추진했는데 타당성 용역을 발주를 했고 그 결과 타당성 있는 걸로 이렇게 확인이 됐고, 그것을 경기도에 건의했는데 이번에 경기도 철도 기본계획에 반영이 돼서 매우 기쁜 소식을 접하게 됐습니다.
이 사업이 구체적으로 타당성이 있다고 경기도에서 인정을 공식적으로 이제 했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앞으로 경기도가 앞장서서 이 철도 사업을 구축하겠다는 의지도 동시에 확인한 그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올해도 정말 의왕의 좋은 소식들 기대가 되고요. 이번 주말 철도 축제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성제 의왕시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